안녕하십니까. 우리 중부교회 성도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특별기도회 중에 있습니다. 오늘은 11월 13일 금요일 특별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8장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네, 우리 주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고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가득 차 있는 이 로마서를 짧게 짧게 설명해 간다는 것이 사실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닌 듯 합니다. 중요한 맥을 잡아서 이렇게 쭉 가고 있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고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가면 좋겠습니다. 예, 이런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죄인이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계십니까? 나는 진짜 죄인이다. 뭐 이렇게 여러분 정말 그렇게 믿고 계십니까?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죄 때문에 여러분들은 정말로 탄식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교회 다니고 예수 믿고 신앙생활 하다 보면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리고 죄인이다, 죄인이다 말하고 그리고 회개하기도 하고 합니다. 그렇게 하지만 내가 진짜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은 듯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에는요, 나보다 나빠 보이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난 죄인이 맞지만 그냥 죄인이지 난 그렇게 나쁜 죄인은 아니다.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 듯 합니다. 내 몸에 만일 더러운 오물이 묻어 있다고 합시다. 내 몸에 더러운 오물이 묻어 있는데도 나는 더러운 오물이 묻었다고 생각 안 할 수도 있어요. 어떤 때 그런가 하면 내가 어두컴컴한 곳에 있을 때입니다. 내가 어두운 곳에 있을 때는 내 몸이 아무리 더러워도 더럽다는 걸 잘 모릅니다. 하지만 내가 밝은 빛으로 나아가면 아, 내가 더럽구나, 내가 더러운 게 묻어있구나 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죠. 마찬가지로 죄도 그렇습니다. 죄도 내가 어두운 곳에 있을 때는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잘 모릅니다. 하지만 내가 밝은 빛으로 나아가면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죄악 가운데 살 때는 우리가 어둠 속에 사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죄인이라는 걸 잘 모릅니다만, 우리가 주님께 가까이 가면 갈수록, 빛 대신 주님께 가까이 가면 갈수록 내 안에 있는 더러운 죄들이 발견되기 시작하고 내가 얼마나 끔찍한 죄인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도 그런 고백을 하는 것이죠. 자기가 죄수 중에 괴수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가 자신이 죄수 중에 괴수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그가 정말로 죄인이기 때문이라기보다는 그가 하나님께 가까이 갔기 때문이죠. 밝은 빛에 자신을 보았기 때문에 그런 자기를 발견하게 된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말씀도 우리들에게 우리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인지 깨닫게 해주시는 7장을 넘어서 이제 8장으로 넘어오고 있습니다. 7장에서는 바울이 자신이 너무나 큰 죄인이라는 것, 자신이 선을 행하고 싶지만 선을 행하는 것은 없고 원하지 않는 악만 행하는 자기의 자신을 보면서 탄식하면서 7장을 마치고 있습니다. 7장 끝에 가면 7장 24절에서 그가 이렇게 탄식하고 있죠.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고 탄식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스스로 구원할 수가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인 것을 발견하고 누가 나를 여기서 구원해 줄 수 있겠는가 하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7장이 탄식으로 끝났다면 8장은 소망을 가지고 시작합니다. 오늘 8장 1절 2절은 이렇게 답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대단히 중요한 말씀을 우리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을 길이 없습니다. 우리는 사망의 몸에 처한 자들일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안에 있다면 우리는 더 이상 정죄함을 받지 않습니다. 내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을 물리치고 나를 해방시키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그는 정말 중요한 깨달음을 우리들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정죄함을 받지 않습니다. 이것이 놀라운 비결입니다. 예수 안에 있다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 안에 있기만 하면 우린 정죄함을 받지 않습니다. 주 안에 있기만 하면 우리는 진리의 선자가 되고, 주 안에 있기만 하면 결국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주 안에 계십니까? 그렇다면 자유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주 안에 계십니까? 그러면 자신감 있게 사십시오. 믿음으로 사십시오. 능력으로 사십시오. 우리가 주 안에 있기만 하다면 사탄은 우리에게 어떤 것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 안에 있는 자를 주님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고 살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를 아들로 삼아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4절과 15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하나님 안에 있어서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더 이상 종이 아니고 아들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 큰 특권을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아빠라고 불러보십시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보십시오. 이 말은 다시 얘기하면 내가 하나님을 아빠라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는 말은 나는 그분의 자녀라고 하는 뜻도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해보시지요. 저를 따라 해봅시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나 자아 정체성을 가지는 것은 얼마나 큰 일인지 모릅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아버지를 만약에 사장 아버지를 두었다고 합시다. 큰 기업의 사장 아버지를 둔 아들이라면 뭐 다 그렇진 않겠지만 얼마나 그 기세 등등할까요? 대통령을 아버지로 둔 아들이라면 얼마나 기세 등등하고 자신감이 넘칠까요? 내 아버지가 누구냐에 따라서 우리의 태도와 자세는 많이 달라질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고 믿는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 내 아버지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정말 여러분들의 아버지로 두었다면, 그렇게 믿는다면 여러분 왜 낙심하십니까?
왜 주눅들어 사십니까? 왜 자신감이 없습니까? 정말 하나님을 아버지로 둔 자답게 자신감을 가지고 담대하게 여러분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하나님을 아버지로 두었다면 하나님의 것은 곧 내 것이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것을 받는 상속자가 될 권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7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면 그분의 것이 나의 것입니다. 나는 그분의 것을 상속받을 상속자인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가 곧 나의 나라가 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엔 고난이 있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어려움과 아픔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상속자라고 하는 이 의식을 갖고 사는 것은 우리의 삶을 다르게 만드는 것입니다. 지금은 고난이 있지만 결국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나에게 상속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믿음과 자신감과 확신을 가지고 오늘도 내일도 살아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심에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합시다. 감사하며 기도합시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어주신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내가 그것을 잊지 않고 늘 감사하며 살게 하옵소서. 힘있고 자신감 가지고 살게 하옵소서. 담대하게 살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 그런 마음으로 함께 잠시 동안 하나님 앞에 마음을 모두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 갇힌 자, 자유함이 없는 자, 피난처가 되시는 성령님 계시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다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셨네.
다 함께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신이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
부족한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에 진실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둔 자답게 담대하게 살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능력으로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에 주눅들지 않게 하시고 어떤 환경과 상황에 처해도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힘 있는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우리 교우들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우들의 가정을 돌보아 주옵소서. 여러 가지 코로나로 인해서 고통 중에 있는 가정들도 많습니다. 붙잡아 주시고 여러 가지 경제적인 문제들, 자녀의 문제들, 또 여러 가지 관계의 문제들, 참 많은 어려움들을 경험하고 있는 우리 가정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힘있게 이겨내게 도와달라고, 함께 해달라고 우리 잠시 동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들이 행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어렵고 힘든 과정 속에 있는 가정이라고 할지라도 문제를 잘 감당하고 이겨낼 능력과 지혜를 더하시고 하나님이 앞뒤 좌우를 지켜주셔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안에 소망 가지고 사는 가정들이 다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세 번째로 우리 마지막으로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교우들의 사업과 기업을 지켜주옵소서 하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어려운 사업체들이 참 많습니다. 그 사업들을 붙들어 주시고 지치거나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길을 따라 잘 나아가 사업이 다시 한번 세워지고 번창하도록 역사해 달라고 우리 사업과 기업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의 심령도 우리의 가정도 뿐만 아니라 우리의 기업들이나 사업들도 참 힘든 과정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려움 중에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저희들 가운데 임재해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우리를 통하여 일어나게 도와주옵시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귀한 저희 기업들과 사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가운데서도 더욱 주님의 얼굴을 구하게 하시고 더 많이 기도하게 하셔서 정말 소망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이 다시 한번 세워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하옵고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함으로 11월 13일 금요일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